산이고 비가 오니까 확실히 춥긴 춥네요. 약간 옷을 좀 더 따뜻하게 많이 가져올 걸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속주행TV입니다. 오늘은 급으로 부산을 왔어요. 가덕도라는 섬에 갈맷길이라는 코스를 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갈맷길이고요. 그 천가교에서 시작해가지고 초등학교 지나서 보육원 지나서 연대봉에서 하루 묵고 다시 원점 회귀할 생각입니다. 이제 마을을 지나가지고 초등학교 지나서 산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 최근에는 산에 가도 박배낭 메고 이제 정상 가서 자는 게 아니고 캠핑장에 풀어놓고 몸만 가볍게 갔다 오는 이제 형식의 산행을 했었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박배낭을 메고 올라가는데 좀 힘이 들지만 그래도 뭔가 개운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시원하네요. 34분 만에 운동화 기링을 완성했습니다. 600m 남았습니다. 산을 칭찬하되 낮게 살고 바다를 찬미하되 육지에서 살라. 폭풍은 참나무가 뿌리를 더 깊게 박도록 한다.
자, 임진왜란 최초 발견지가 연대봉이고 이걸로 이제 봉화를 올렸나봐요. 거가대교 앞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거가대교 앞에 자리를 잡았고요. 오늘 뭐 의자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빼먹고 와가지고 그냥 바닥에 앉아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면은 부산에서 만드는 이제 막걸리인 것 같아요. 생탁 막걸리, 그리고 바람떡, 그리고 이제 이 크라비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거가대교가, 그러니까 이 가거도에서 거제도로 가는 입구가 바닷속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정면에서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아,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인가 싶네요. 지금 터널 같은 데로 자동차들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저쪽에서는 빠져나와서 다리를 타고 이제 거제도로 들어가는 거겠죠? 신기하네요.
산이고 비가 오니까 확실히 춥긴 춥네요. 약간 옷을 좀 더 따뜻하게 많이 가져올 걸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워.